간만에 여자 한번 돼볼겨. 아주 재미질 거란께 하.
고조 상쾌하구만 기래.
어, 이게 뭐이가? 갓나가 장난을 쳐.
아따 뭐 잘 어울리는데 왜 그려? 하.
내래 오늘은 끝장을 내갔어.
웜의 싸움 난겨? 헉 뭐여 노랑머리 아뇨? 내 이상형이란게?
워메.
사랑해요?
뭐이가?
힝?
시덥잖은 갓나가 까불고 있어.
하하.
내래 꽃 같은 거 안 좋아하오.
요건 어때요?
배스킨 라빈스 thirty-one 아니면 치우라.
아따 고급이구마잉. 바나나캣은 어때요?
울보 고양이 너무 싫소.
으악 뭘 좋아하는겨? 그려? 오랜만에 솜씨 발휘 좀 해볼까잉. 아따 이건 어떠?
노력은 했구만 기래.
두근반 세근반?
고조 사랑을 받아 죽었어.
변신 시간 끝.
헉 저거 뭐여?
하 돌아왔구만 기래.
이게 뭐여? 흐 어쩔 수 없지.
조각상에다 뭐하는 거이가?
홍석천 아니요?